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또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의 묵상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또 우리 주님께서 그 강한 팔로 붙잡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네, 복의 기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복의 기회. 네, 오늘 시편에서 이제 복을 이야기하는데 이 시편 사십 편과 사십일 편 이 두 개의 시편은 바로 시편 그 일 권을 마무리하는 말씀입니다. 네, 시편 전체 백오십 편은 다섯 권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사십일 편까지가 이제 일 권에 해당하는데, 어, 이 사십 편에서 오늘 봉독한 말씀에서, 어, 사 절에 복이 있도다. 그리고 사십일 편에 가서, 어, 일 절에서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라고 하면서 이 복이라는 주제가, 어, 공통적으로 발견이 되는데 바로 이 일 권의 시작에서도 그러하였습니다. 일 편 일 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 히브리어법으로는 복이 있도다. 이 오늘 사십 편이나 사십일 편 말씀과 같은 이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이 있도다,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편에서, 그리고 일 편에 이어 이 편에서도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해서 이 복으로 시작해서 복으로 마무리되어집니다. 일 편과 이 편이. 마찬가지로 이 일 권의 마지막 사십 편과 사십일 편에서도 이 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까? 어, 사 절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네, 이 편에서 있는 말씀과 비슷하죠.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네, 사십 편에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라는 것, 여호와를 의지한다라는 것, 그러니까 의지한다 또는 피한다, 그것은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 괴로움, 또 뭔가에 쫓기고 있는 급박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복이 있다라고 해서 모든 것이 다 평안하고 잘되고 만사형통하고 이런 사람이 복이 있도다가 아니라 어떤 위기 상황에 있는데 또 곤란한 환경에 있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현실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 시편은 이 사문과 다르게 이 모든 구체적인 사실들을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시편은 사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물론 모든 성경 말씀이 그렇지만 이 시편은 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심정으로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하고 탄식하기도 하고 찬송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구체적인 사실보다는 그 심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사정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시편 기자가 굉장히 곤란한 형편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절에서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시고, 이 시편 기자는 정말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을 겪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기가 막힐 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원문의 의미는 진흙탕 속에 그런 뜻인데요. 이 진흙탕의 웅덩이, 수렁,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그 진흙탕 수렁 속으로 이렇게 빠져 들어가는 그런 그 위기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에 빠진 것보다 더 나쁘죠. 허우적거리면 허우적거리는 대로 더 깊이 빠져들어가고 거기서는 헤엄쳐 나올 수도 없습니다. 그런 진흙탕과 같은 수렁과 웅덩이, 그런 속에 빠져 있을 때 얼마나 절망스럽고 힘들겠습니까? 그 속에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일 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부르짖는다고 해서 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바로 구원을 해주신 게 아닌 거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하는 말씀은 정말 즉각적인 응답이 아니라 그런 속에서 참 계속 괴롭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견뎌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마침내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시간을 두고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지만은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서 진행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절에서 기가 막힐 웅덩이, 진흙덩이와 같은 그런 웅덩이에서 수렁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그다음에 반석 위에 우리의 발을 두셨다고 그러죠. 이제 그 밑으로 한없이 빠져들어가는 그런 수렁이 아니라 든든한 반석 위에 세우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는 어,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다. 그래서 어, 그 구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찬송을 듣고 많은 사람이 듣고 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 시편 기자는 교훈적인 말씀을 줍니다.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자신의 경험이기도 하고 지금 이, 이 간증을, 이 기도를, 이 찬송을 듣고 있는 이 회중들에게 또 독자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거죠. 그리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않는다라는 이 말씀 무슨 뜻일까? 교만한 자라고 하는 것은 힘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어, 교만한 그런 사람들, 또 거짓에 치우치는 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말씀의 또 다른 의미는 이제 그냥 거짓, 거짓말하는 사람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헛것들, 헛된 것들, 즉 우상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즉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곤란한 상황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는 그 순간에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해도 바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절망 속에서 다른 힘이 있는 자들, 교만한 자들, 기득, 어, 권세를 가진 자들, 또 다른 우상들, 이런 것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 놓으시고 반석에 세우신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 가운데 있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는 것이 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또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아, 이게 복의 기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별로 도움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것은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또 교훈을 삼고 항상 기억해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오늘 말씀을 듣는, 어, 함께 나눈 우리 성도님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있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어, 통해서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그 순간에 아, 이게 내가 정말 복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안 들더라도 우리가 그 순간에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깊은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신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할, 감사할 제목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그 자리에서 또 우리의 뒤를 돌아보면서 아, 정말 내가 그런 순간에 있었던 것이 내게 복이었구나라고 간증하면서 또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힘겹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비록 고통과 또 힘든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가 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복의 기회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하면서 또 주께 기도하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생애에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또 많은 또 생각으로 우리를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그 은혜를 믿고 또 따라가는 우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